곧 머지않은 미래에 당신의 뇌는 기계와 연결되어 마우스와 키보드가 필요 없이 당신의 의지만으로 컴퓨터를 조종할 수 있고 또한 음악을 이어폰 없이 뇌로 직접 스트리밍하여 들을 수 있는 세계가 옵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 일 오후 세 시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사는 그간 일 년간의 성과를 프레젠테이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간 뉴럴링크가 어디까지 진척이 되었는지 발표하는 자리였죠. 그 이전에 뉴럴링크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은 제 이전 동영상을 참조하시길 바라며 빠르고 간결하게 뉴럴링크에 대해 설명을 빠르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뉴럴링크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일론 머스크에 의해 설립된 기업으로서 사람의 뇌에 직접 칩을 연결하여 이 칩을 통해 뇌와 각종 컴퓨터 장비를 직접적으로 통신할 수 있게 만드는 디바이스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뉴럴링크의 현재 일 차적인 목표는 파킨슨병, 청각장애, 시각장애, 뇌손상, 척추손상, 선천적 질병 등을 갖는 환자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목표이며 이에 따른 연구 자료가 이천십구 년 뉴럴링크에서 발표되었습니다. 뇌와 연결된 기기가 각종 뇌와 신경장애 환자에게 도움을 주어 청각장애 환자에게 소리를 전달할 수 있고 시각장애 환자에게 희미하게나마 시각정보를 전달하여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것 등의 목표이죠. 뉴럴링크의 이 차적인 목표는 일반 사람에게 적용입니다. 각종 컴퓨팅 기기와 통신을 하기 위해 우리는 전통적으로 키보드나 마우스 혹은 음성을 이용하여 컴퓨터에 명령을 내리는 통신을 하게 되는데 이 뉴럴링크를 통해 손가락의 속도나 음성의 속도가 아닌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인 생각의 속도로 기기를 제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생각의 속도!
뉴럴링크의 최종적인 목표는 물론 이건 아직은 조금 먼 미래의 이야기가 되긴 하겠지만 뇌의 데이터를 이용하여 공부를 빠르게 하거나 풀체감형 가상현실을 이용할 수 있고 자신의 기억 데이터를 디지털화하여 보존하거나 보존된 기억을 재생할 수 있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곳에 활용이 가능하겠죠. 다른 전자기기 회사들이 자신의 성과를 발표하는, 예를 들어 애플은 더블유더블유디씨, 삼성은 언팩이라고 하는 발표회를 하는 것처럼 뉴럴링크사도 자신들의 발표회 이름을 Progress Update라고 이름 짓고 올해 팔월 이십팔 일 오후 세 시에 자신들의 진행 상황을 발표했는데요. 뉴럴링크 임플란트 장치는 이천십구 년 이후 굉장히 단순화되어 외부에서 거의 보이지 않고 머리카락으로 쉽게 가려질 아주 작은 흉터만이 남는다라고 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일론 머스크는 기존의 뉴럴링크 형태인 머리 뒤쪽에 칩을 이식하고 이어진 전선을 귀 뒤쪽으로 넘겨서 장착하는 형태의 개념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링크 영 점 구 장치를 공개했는데요. 즉 이제는 머리 뒤로 나타나는 전선이 없어지는 구조가 된다는 것이겠죠. 이것은 직경 이 점 삼 센티미터, 높이 영 점 팔 센티미터의 칩이며 여기에는 천이십사 개의 뇌와 연결되는 전극이 존재하고 마찬가지로 이 실은 뇌의 각각 뉴런신경 사이에 설치됩니다. 이 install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닌 정밀한 이 로봇에 의해 진행되고 이 시술 로봇은 이천십구 년의 형태에서 업그레이드된 형태입니다. 이 시술 로봇은 뇌의 혈관을 모두 피해 뉴럴링크 실을 연결하기 때문에 시술 중에 출혈이 없다고 합니다. 이는 역시 칩을 install하는데 약 한 시간의 외과적 수술만 있으면 되고 전신 마취가 필요하지 않으며 시술받은 그날 즉시 퇴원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간단히 사람의 두부에 install할 수 있다고 하며 두부의 표피를 열고 두개골에 구멍을 낸 뒤 그 구멍에 install을 한 후 이후에 두부의 표피를 덮는 형식으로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으며 한 번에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할 수 있다고도 했죠. 이번 모델은 한 번의 충전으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은 수면 도중 자기유도 방식 무선 충전을 통해 이루어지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스마트워치에서와 같은 건강 보조 기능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 링크 영 점 구의 전송 대역폭은 메가비트의 대역폭이라고 하는데 간단히 이야기하면 초당 백 킬로바이트에서 일 메가바이트 정도의 전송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프레젠테이션은 기존과의 차별점이 있다면 기존에는 유에스비-C 포트와 연결된 뉴럴링크를 설치한 쥐의 사진만을 보여줬던 작년에 그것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실제로 이 링크 영 점 구 칩이 임플란트 되어 있는 동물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제가 이전 동영상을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남긴 댓글 중 하나가 이것을 임플란트는 했는데 다시 없애고 싶을 땐 어떻게 하냐 이거였는데요. 일론 또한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이 궁금증은 데모에서 해결할 수 있는데요. 데모에 출연한 첫 번째 돼지는 조이스라는 이름의 Perfectly Happy and Healthy 돼지가 등장했습니다.
<laughs> Obviously healthy and happy.
두 번째로 보여준 돼지 도로시는 임플란트를 한 이후에 임플란트 칩을 제거한 돼지입니다. 이를 통해 뉴럴링크 칩은 영구적인 것이 아니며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원하거나 필요하다면 언제든 부작용 없이 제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Put in the Neuralink, remove it, and be healthy, happy, and indistinguishable from a normal pig.
세 번째로 보여준 돼지 거트루드는 현재 칩이 임플란트 되어 있어 돼지의 행동과 반응에 따라 뉴럴링크가 신호를 받고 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신호는 세 번째 돼지가 음식의 냄새에 반응하며 비프음을 울리는 것도 보여줬고요. 이 칩은 이 돼지의 신호를 기록하고 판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Uh, healthy and happy pig.
특히 이번 발표에서 흥미로운 점은 세 번째 돼지인 거트루드의 뉴럴링크 임플란트가 읽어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돼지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이를 화면에 디스플레이했습니다. 이를 이용한다면 전신마비 환자나 실족 절단 환자에게 기계적 팔다리를 부여하고 이를 뉴럴링크를 통해 마치 자신의 팔다리처럼 제어할 수 있음을 시사하기 때문에 꽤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두 개의 임플란트를 한 돼지도 있으며 뉴럴링크는 두 개 이상을 임플란트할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현 발표에서 아쉬운 부분 중 하나는 뉴럴링크 팀은 지난 칠월 영장류인 원숭이에게 뉴럴링크가 테스트되었음을 밝혔습니다만 이번 발표회에서는 돼지만 나왔다는 점이 좀 아쉬운 점인데요. 인간을 통한 임상실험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많았습니다만 일론은 작년 이천십구 년 당시 이천이십 년 말에는 인간 환자에게 테스트를 할 수 있기를 희망하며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기다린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 년 에프디에이가 이 외과 수술용 로봇을 획기적인 장치라고 칭했다고 하며 가능한 한 안전한 기술을 만들기 위해 에프디에이와 협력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Um, I'm excited to announce that we received a, a breakthrough device designation from the F D A in July, uh, thanks to the hard work of the Neuralink team. Um, Significantly exceed the minimum F D A guidelines for uh, safety. We will make this
따라서 사실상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는 임상실험 테스트가 가능한 게 아니냐고 생각됩니다. 뉴럴링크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누구를 세뇌하고 뇌를 직접 해킹해서 뜯어보고 조종하고 그런 허무맹랑한 문제보다 뉴럴링크를 사용하는 통신의 통신 가로채기나 패킷 캡처를 막는 보안 문제와 신체의 면역체계에 따른 의학적인 문제가 가장 큰 해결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구를 세뇌하고 조종하는 건 뉴럴링크 같은 그런 기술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 간의 커뮤니케이션 그 자체와 인간의 쓰레기 근성이 문제입니다. 지금 천지에 만연하고 있는 제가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유사 쓰레기 과학에 세뇌된 사람이 뉴럴링크로 세뇌된 건 아니죠. 제가 걱정하는 내용인 의학적인 문제란 뉴럴링크는 비침습형 다른 BMI 기기와는 다르게 외과적인 수술을 통해 뇌와 기계를 연결하는데요. 인간의 신체는 손상된 조직이나 신체 조직이 아닌 물질이 신체 내부로 침습하게 되면 이를 신체 조직과 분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용을 하게 되며 이 작용의 결과로 염증이나 거부 반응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장치를 제거할 때 부작용이 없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이는 실제로 수많은 임상 실험을 통과한 다음에야 확인할 수 있을 문제겠죠. 이번 데모에서 보여준 거트루드 씨는 이 개월간을 임플란트한 상태로 건강하게 perfectly happy healthy라고 했지만 더 많은 기간을 두고 테스트를 해야 신뢰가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고 실제로 우리 삶에 적용될 시기를 예측해보자면 거의 이천삼십 년쯤은 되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또한 이천삼십 년에 full dive 브이알이 가능한 뉴럴링크의 전송 대역폭을 확보하느냐 못하느냐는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야매대장을 만나기 위해선 특이점이 빨리 와야만 하겠죠.